저는 창업하고 약 한 일 년 반 정도는 맨 땅에 제 돈부터 집어넣었습니다. 어느새 법인에 제 가수금이 오억이 넘어요.
음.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오억, 오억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오억이 있었네요.
<laughs>
인포뱅크 배치 프로그램 되기 전에 한 이십 개는 다 떨어졌거든요. 그 마지막에 어쩌다 이 하나가 된 건데 심사역분들마다 보는 관점도 다른 거고 시장에서 반응은 또 다르니까 최대한 고객 의견에 집중하되 제삼자 의견에는 막 크게 흔들릴 필요 없다.
음. 음. 음.
이렇게 그 참가하는 팀들이 네트워킹을 좀 친밀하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사실 인포뱅크가 줬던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필요 없는 교육들, 전혀 관계없는 네트워크 행사들, 뭐 이런 것들에 좀 의무적으로 이제 좀 가야만 하는 뭐 이런 것들도 있고 한데 쓸데없는 거 안 하고.
음.
단순히 인포뱅크 하나에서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법무법인 미션, 파인더스, 컴페노이드 랩스 다양한 컨소시엄사들이 여러 가지 관점에서 도와주시고, 지금도 생각하는 게 변호사분들 한 다섯 명이서 달라붙어가지고 이걸 정말 진심으로 도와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이오의 태용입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성공적인 창업 지원 프로그램을 하나 꼽자면은 팁스를 들 수 있을 텐데요. 민간 운영사가 우수한 기술 기반의 스타트업을 발굴해서 투자를 할 때 정부에서 같이 지원을 해서 그 기업의 성장을 이끌어주는 지원 프로그램입니다. 팁스를 받을 만한 기업을 더 일찍 발굴을 해서 미리 지원을 해줘보자 라는 취지에서 시드팁스라는 프로그램이 나와서 정말 큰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시드팁스의 운영사인 인포뱅크에서 운영하는 시드팁스 프로그램 구십구 도씨에 들어오셔서 잘 성장 중인 네 개의 기업 대표님들과 함께 어떻게 성장하고 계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화 광고에 들어가는 음원을 제공해주는 음악 라이선스 회사 스텔라 뮤직의 박영재 대표입니다.
기업의 안전관리 업무 솔루션을 만들고 있는 무사퇴근의 양지혜 대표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타드 박영선입니다. 데이터를 거래하는 유통 플랫폼 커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하와이 컴퍼니의 대표 박종화이고요. 수학 과목의 에듀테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구십구 도씨 프로그램을 통해서 첫 투자를 받고 시드팁스에 선정된 기업들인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어, 사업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기업들이 사업하면서 나오는 여러 가지 데이터들이 있습니다. 뭐 결제 데이터도 있고 이런 것들을 이종 데이터를 붙여가지고 실제 수익화, 뭐 돈을 만들어 드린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데이터가 가치가 높다, 이거는 다 알고 있는데 많은 기업한테 가서 저희가 그 데이터 좀 팔아 드릴 테니까 여기에 좀 한번 <laughs> 올려보시죠, 뭐 이런 것도 해야 되고, 사는 쪽에 가가지고 연결도 해줘야 이게 매출이 일어날 것 같은데 이름도 없는 스타트업이잖아요.
네네. 네.
어떻게 하셨어요?
베타 서비스 론칭 한 육 개월 정도 됐고요. 매출은 한 사억 원 정도 나왔고, 실제 기업들이 어느 정도 사이즈 이상 넘어가게 되면 어, 내 데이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지? 또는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수익할 수 있지에 대한 고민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미국에 있는 환경, 기상 기후 데이터들을 유통을 했었어요. 저희가 맨 처음 예상하기로는 환경 데이터다 보니까 실제 구매하는 유저가 이스라엘이나 이쪽에 있는 환경을 예측하는 스타트업이나 기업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는데요. 사료를 대량으로 양산을 하는 오히려 팩토리에서 구매를 하셨어요. 병충해에 대해서 돼지가 예를 들어서 많이 출생이 되거나 죽거나 하기에 따라서 사료에 대한 출하량들을 좀 조절을 하는데요. 실제 영업이익까지 연결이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제 미국이나 유럽 같은 경우에는 데이터로 돈 좀 만들어 달라 이런 요청들을 많이 하고요. 인공지능 산업이 성장함에 따라 이십팔 년 기준으로 국내 같은 경우에는 오십일조 원, 해외 포함하면 육백조 원 규모의 초거대 시장인데, 나스닥에 얼마 전에 상장한 레딧이라는 기업이 있어요.
음.
근데 그 기업은 별다른 수익 모델은 없는데 네이버 카페처럼 예, 게시글 기반의 커뮤니티거든요. 그들이 가지고 있던 수십 년간의 데이터, 자연어 데이터를 구글이 독점적으로 구매하기 이제 시작을 했어요. 즉 이제는 데이터가 수익화되는 시대가 이제 왔고, 우리가 에이아이 기업에서 경험했던 데이터 문제를 해결해보자, 데이터의 중심인 블록체인 기술로 하자라고 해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하고 계신 사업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음, 수포자라고 하는 이제 수학을 포기한 아이들이 사실 그 수포자들의 이면에 부모들의 어떤 소득 수준 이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사실은 사실 저희를 굉장히 불편하게 하죠. 스카이 의대에 진학하는 아이들을 보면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그 고소득층 아이들로 구성이 돼 있고, 의대에 가려면 어쨌든 수학을 잘해야 되고, 왜 이게 그렇게 될까? 수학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렇게 벽돌을 이렇게 쌓아가는 과정 같은 거거든요. 더하기 빼기 못하면 곱하기 못하고, 인수분해 못하면 방정식 못 풀고 미-, 미분을 못하듯이 중간에 어느 부분이 빠져버리면 현재의 진도를 따라가기가 굉장히 힘들죠. 학교나 학원에서는 시험을 봐야 되고 정규 교과 과정에 따른 진도를 나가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 결손이 있던 부분을 봐주긴 힘들고, 그 부분을 봐줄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 비싼 과외밖에는 없는 거죠. 그래서 저희는 어떤 숙련된 고액의 과외 선생님들의 머릿속에 있는 지금 현재 수학의 사 등급인 아이가 예를 들어서 뭐 이 문제를 못 푼다라고 했을 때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뭐 분배 법칙을 모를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하는 어떤 그 노하우들, 인공지능을 통해서 아이들한테 이제 서비스를 제공해주는 지식맵으로 구축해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아직 그 정식 오픈은 전이고요.
음.
일선 학교의 기초학력 부진아들한테도 이제 적용을 시켜봤습니다.
음. 그 시장 관련해서 학원 사업을 하려면 이제 돈 많은 애들한테 돈 벌어야 된다.
네네.
딱 있잖아요. 근데 이거 지불 의사가 낮은 고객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수포자들 시장이 어떻게 생겨 있는지 한번 이야기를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네네. 저희가 보는 시장은 수포자의 시장이 아니고요.
음.
그 이전 학습이 필요한 아이들의 시장입니다. 아예 학습 자체를 안 하는 아이들을 저희는 구원할 수 있는 힘은 없어요.
음.
의지는 있지만 소위 말해서 부모가 돈이 없어서 과외를 못 받기 때문에 기회를 얻을 수 없는 아이들, 사 등급 이하 아이들이 칠십칠 퍼센트가 넘습니다.
음. 음.
처음에 접근하는 고객층들을 선생님을 대상으로 접근을 하고 있고, 아이들을 가르치고 있는 학원의 수업 모델은 그대로 유지를 하면서 스스로 학습할 수 있게끔 솔루션을 제공해주는 그런 형태로 이제 접근을 하고 있어서,
어쩌다가 막 이런 사업을 하시게 된 거예요?
저희 이제 창업자들이 이름 대면 알만한 국내의 수학 관련해서 가장 유명한 회사에서 수석팀장들이 나와서 이제 창업을 한 케이스입니다.
음, 환단가?
아니요, 판단 아니고 전통적인 출판 교육 거기 있으면서 사실 교육 시장이 딱 두 개로 이제 양분이 되거든요. 교재를 만드는 출판을 하는 교육 시장이 있고 테크 시장들이 이제 커져 왔는데 테크 기업 쪽에서는 컨텐츠하고 그 학습적인 데이터들은 또 전통적인 교육 시장들이 또 다 가지고 있고 전통적인 교육 시장에서는 기술력이 부족하고 이러기 때문에 그 중간에 어떤 간극들이 항상 발생을 하고, 아 그러면은 여기에 맞는 알고리즘, 여기에 맞는 디지털 컨텐츠를 만들면은 실제로 그것들을 갖다 붙여가지고 머지 시키는 것보다 훨씬 더 빠르고 우리가 원하는 방향대로 만들 수 있겠다라고 해서 그냥 뛰쳐나와서 창업을 하게 된 그런 케이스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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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사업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우리가 광고에서 듣던, 영화에서 듣던, 실제로 멜론 플로에서 이런 스트리밍 서비스에서 들을 수 있는 음악들을 사용할 수가 없더라고요. 유튜브에서 보면 대부분 무료 음원을 사용하거나 아니면 아예 사용하지 않거나, 흔히 크리에이터 이코노미다 라고는 하지만 음악 시장은 그만큼 따라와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이 대중음악이 실제로 역할하지 못하니 백그라운드 뮤직이라는 시장이 나오는 거고, 권리가 없는 음악 시장이 나오는 거고, 카페에서 나오는 음악들, 티비에서 나오는 음악들, 사실 이 음악들은 본질적으로 다 대중음악이거든요. 이 대중음악을 대중들이 뭔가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접근성을 좀 개선해서 듣는 음악보다 사용하는 게 쉽게 다가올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브이로그를 만드는데 인트로에 밤양갱을 쓰고 싶은데 못 쓰잖아요, 지금은. 그거를 쓸 수 있게끔 해주는 거죠.
네, 사용하고 실제로 내 콘텐츠로 수익을 창출해야 어떻게 보면 크리에이터로서 이 음악을 사용했을 때 리스크가 없는 거니까 그런 전반적인 clearance를 하고 있는 온라인 서비스입니다. 네.
음, 근데 이거를 뭐 어떻게 가져오는 거예요? 음반사나 이런 데 가서 라이선스도 받아오고 주기 싫어할 거고 막 그럴 것 같은데.
콘텐츠를 공급받는 게 정말 어려웠습니다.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너네 아시아 쪽에 내가 음반을 줘봤는데 저작권이라는 개념 자체가 생소해서 실제로 이걸로 수익이 나지 않거나, 아니면 설사 수익이 나더라도 자기네들을 배분하지 않거나, 말 그대로 크레딧이 없는 상태였어서, 그래서 저희가 처음에 했던 거는 이 신뢰를 얻기 위해서 음반을 한번 오십 개라도 백 개라도 한번 달라, 그럼 우리가 실제로 팔아보겠다. 그 음반을 오십 개, 백 개를 받아가지고 실제로 띄워봤어요. 그 음악이 채널A 하트 시그널에 들어가기도 했었고, 실제로 팔아보고 그렇게 신뢰를 얻었습니다.
음.
지금 이십사 년도 저희 오월 달에 저희가 지금 갖고 있는 곡이 약 이천육백만 곡 정도 되거든요.
와.
에스케이텔레콤이 서비스하는 어, 플로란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 서비스가 사천팔백만 곡 정도로 국내 최대 수준이거든요. 이 권리를 가지고 온 음악으로 약 절반 정도 따라왔습니다.
그 가격이 뭐 어떻게 돼요? 제가 유튜브에 이렇게 유명 뮤- 뮤지션의 어떤 곡을 쓰려고 하면.
많이 비싸죠. 네, 근데 보통 광고를 기준으로 하면 오백에서 한 팔천만 원 사이 단가로 떨어집니다.
음.
영화에 쓰인다고 하면 이제 육천에서 삼억 오천만 원까지 단가가 나는 걸 봤었어요. 저는 영화 감독 출신이거든요. 근데 저도 어떤 부분에서 포텐셜을 봤냐면 실제로 그 로열티가 일억이 발생한다 했을 때 저희 같은 aggregator가 가져가는 수입이 육십 퍼센트예요. 그러면 이제 중간에 이제 퍼블리셔들, 매니지먼트들, 수많은 권리자, contributor들이 끼게 되면 실제로 아티스트랑 떨어지는 게 한 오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 내외밖에 안 됩니다. 제가 궁금했던 게 있었어요. 이거를 왜 아티스트나 레이블들이 용인을 할까? 근데 실제로 이게 스포티파이랑 넷플릭스가 이게 협력해가지고 기묘한 이야기라는 이 영화에 대해 가지고 리서치를 했었는데 그 안에 들어갔던 음악 중에 천구백칠십 년대에 발매된 음악들이 있어요. 삽입이 된 이후에 스포티파이에 들어왔던 그 리스너 수가 오백 퍼센트에서 약 육천 퍼센트까지 상승했다는 지표가 있습니다. 리스너가 늘어나면 팬덤이 늘어나게 되는 거고 공연을 할 수 있는 이 모멘텀을 얻게 됩니다. 그거를 보고 레이블이랑 이런 콘텐츠 공급자들이 싱크 에이전시한테 신뢰를 맡기고 음반을 준다고 했어요. 그래서 아, 우리도 사업을 하자. 사실 스텔라 뮤직이 첫 모델은 아니었어요. 클리블랜드 오하이오라는 깡촌에 있다가 도저히 이 동네에서는 큰 꿈을 키울 수 없다. 뉴욕으로 영화를 배웠습니다. 제 주업이 영화 감독이다 보니까 이제 그 안에 들어가는 음악들을 어떤 거를 쓰면 좋을까 사실 후보를 올리는 채널이었어요. 유튜브에 스토리라는 채널이었고요. 육십만 구독자를 가진, 사실 그걸 매각하고 스텔라 뮤직을 차렸습니다. 청취자를 끌어모을 때 항상 하던 공식이 있었어요. 나오는 영화, 광고에 들어가는 음악들을 주로 영상에 담아가지고 올렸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그 콘텐츠에 들어가는 파급력들이 훨씬 크다는 걸 제가 발견을 했거든요. 나중에는 이 음악 스트리밍에서 사용하는 음악으로 결과적으로 패러다임이 바뀌겠구나. 정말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서비스를 만들어보자. 스텔라 닷 아이오가 탄생하게 됐습니다.
직원들의 안전을 책임지시는 어떤 안전이죠?
뭐 기업이 근로자를 채용하면 이제 근로자가 다치지 않게 법적으로 해야 될 의무들이 있는데 이 업무가 사실 에이치알보다 한 두, 제가 봤을 땐 두세 배 더 많거든요. 그 안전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그 솔루션을 만들고 있습니다. 크게 보면은 사업장에 여러 위험 요소들이 있는데 그 위험 요소를 찾아내서 적당한 안전 조치를 하고 또 근로자들에게 교육하고 뭐 이런 활동을 반복하는 게 안전 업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좀 어떻게 도와주는 거예요?
아직까지 큰 기업에서도 이 양식을 출력을 해서 거기다가 체크를 하고 근로자들 서명 받고 그걸 피디에프로 올려서 보관하시고 이렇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네, 네,
음. 아, 그리고 뭐 공장 같은 데 가면 이렇게 그 코팅지에 이렇게 해가지고 벽에 붙여 있어가지고 이게 언제 점검했음 하면서 안전관리자 사인 뭐 이런 것들을 다 뭐 모바일 앱이나 이런 걸로 할 수 있게 하는 거.
네, 맞아요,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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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 데이터를 쌓아서 그 안에서 이제 인사이트를 주는 것까지가 저희 솔루션이 하고 있는 일입니다. 제가 원래는 이제 공인노무사로 기업의 인사관리를 좀 지원을 하고 있었는데요. 인사노무에서는 이제 flex 같이 그 에이치알 솔루션이 굉장히 활성화돼가지고 고객들이 많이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제가 이제 우연히 산업안전 분야를 접하니까 이런 솔루션이 없이 아직도 막 종이에다가 하시고, 그러니까 이제 업무가 효율이 굉장히 떨어지는 걸 목격을 했거든요.
음. 음.
우리가 이제 플렉스 같은 거 하나 만들어 보자 이래서 좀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음. 저 이거 딱 보고 와, 이런 건 왜 없었지? 막 이런 생각을 좀 했어요. 열 개의 고객사를 확보하기까지의 어떤 과정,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해오셨는지.
음, 제가 기존에 보유하고 있던 고객들이 있으니까 고객들을 찾아가서 사달라고. 근데 이제 보통 사달라고 해도 잘 안 사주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이제 원하는 게 뭐냐, 일단 보여주면 좀 관심은 가지셔서 그럼 여기서 뭐가 더 있으면은 사줄 수 있겠냐, 그래서 그걸 듣고서 저희가 원하는 기능을 최대 한 달 이내에 그 기능을 추가해서 다시 이제 찾아갔거든요.
음. 음. 음.
본인이 말한 게 있으니까 또 사주시더라고요.
음.
약간 그런 식으로 고객이 원하는 거를 최대한 맞춰주는 방식으로 고객을 계속 모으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음. 거의 창업하자마자 이거 구십구 도씨를 어떻게 알게 돼서 시드팁스 받으면서 이렇게 쭉 오신 거네요.
일단 저는 근데 저도 이 대표님처럼 스타트업을 하겠다 이렇게 시작한 게 아니라 일단 뭐 제품을 만들고 싶다 이렇게 시작을 해서 어찌저찌 이제 창업을 하게 돼서 약간 이제 사업 계획도 되게 모호하고 또 솔루션을 어떻게 만들어서 팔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조차 이제 되게 모호한 상태에서 시작을 했는데, 우연찮게도 구십구 도씨 배치 프로그램이 되고 배운 대로 그대로 했더니 굉장히 사업에 큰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그 참가하는 팀들이 네트워킹을 좀 친밀하게 할 수 있었던 거는 사실 인포뱅크가 줬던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정말로 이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물어봐 주기도 하고, 그리고 쓸데없는 거 안 하고요.
음. 쓸데없는 거라면.
필요 없는 교육들, 전혀 관계없는 네트워크 행사들, 뭐 이런 것들에 좀 의무적으로 이제 좀 가야만 하는 뭐 이런 것들도 있고 한데, 사업적으로 굉장히 디테일하게 이제 들어오시는 편이었어요.
음.
이 프로그램이 완전해질 수 있었던 딱 하나가 있었는데 컨소시엄이었던 것 같아요.
음.
단순히 인포뱅크 하나에서만 도와주는 게 아니라 법무법인 미션, 파인드어스, 컴페노이드 랩스 다양한 컨소시엄사들이 특허, 저작권, 뭐 아이피 보호, 유엑스, 유아이 정말 여러 가지 관점에서 도와주시고, 지금도 생각하는 게 저는 법무법인 미션 김성훈 변호사님, 각 나라별로 이제 적용되는 저작권이 사용됐을 때 사용자의 보호 방책, 아니면 저희가 운영한 서비스의 보호 방법, 변호사분들 한 다섯 명이서 달라붙어가지고 이걸 정말 진심으로 도와주셨어요.
음.
그리고 파인더스 이재용 회계사님은 삼 개년도 재무제표를 엑셀 function key로 두 시간 만에 만들어내시는 분이시거든요. 이런 컨소시엄사들, 그리고 인포뱅크의 이런 뭔가 탄력적인 지원, 이런 것들이 전 주요했던 것 같습니다.
사업 시작하시는 분들께 좀 조언이나 팁 같은 거 하나씩 공유를 하면서 마무리를 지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사십 대가 넘었거든요. 진짜 하고 싶은 말은 창업을 빨리 하셔야 됩니다. 딱 창업하고 한 달 있다가 청년이 끝났어요. 적극적으로 알아보시고 속지 마시고요. 네, 사업계획서 대신 써줄 테니까 뭐, 뭐 삼백만 원 달라 뭐 이런 너무 많습니다.
음.
정말로 열정 있고 꿈 있으시다면 그냥 뭐 배치 프로그램 있다고 지원하기 전에라도 전화해서 물어보시고 이렇게 정보 얻으시고 꼭 이제 이런 프로그램 통해 가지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조언입니다. 이제 한- 아직도 막 그런 막 팁스 막 꽂아줄 테니까 지분 막 삼십 퍼센트 가져가고 막 이런 곳들이 왕왕 있죠.
음. 저는 보다 조금 더 현실적인 말씀을 드리면 어, 진짜 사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과제나 프로젝트를 위해서 자꾸 산으로 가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리고 외부 투자사나 컨설팅에 의해서 내 아이템이 굉장히 흔들리는 경우들이 많은데, 저희 같은 경우에도 이전에 저희가 연-, 창업하기 이제 이전 회사에서 굉장히 많은 그런 유혹들이 있었어요. 그 좋은 기술을 가지고 왜 청각장애인분들 그 작은 시장에서 가서 들어가서 하냐. 뚝심을 가지고 실제 문제인식과 그로 인해서 쓸 수 있는 기술들, 그리고 나아가서 실, 실제 돈을 벌 수 있는지 이 스토리 라인을 어느 정도 한번 대표님들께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이게 명확하다라고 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일, 이 년 정도 흔들리지 않고 한번 해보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더 중요한 건 포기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박정호 대표님과 정반대로 창업을 너무 빨리 하지 말라라는 어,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 저희 회사는 삼 년이 조금 더 됐어요.
음.
저희는 지금 생각해도 아직도 초기 스타트업이거든요.
음.
지원받을 것도 많고 보충해야 될 것도 많고 해야 될 것도 많은데, 이게 삼 년이 지나가 버리면 삼 년 전 초기 스타트업, 삼 년 후 도약 스타트업 보는 시선이 달라집니다. 근데 저는 이제 십억, 백억이 넘는 스타트업이랑 싸워서 이제 정부 지원 사업이던 알앤디던 제가 해내야 되는 거고, 삼 년 전은 그거보다 조금 더 유한 시선에서 바라보게 되는 것 같고, 삼 년이 훅 지나갔습니다.
음.
그래서 좀 더 준비가 된 상태에서 창업을 하셔라. 저는 창업하고 약 한 일 년 반 정도는 정부 지원 사업이라는 게 뭔지 몰랐어요. 맨 땅에 제 돈부터 집어넣었습니다. 차곡차곡 차곡 쌓이다 보니까 어느새 법인에 제 가수금이 오억이 넘어요.
음.
그러니까 제가 바보짓을 한 거죠. 흔히 얘기하는.
오억이, 오억이 있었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오억이 있었네요.
<laughs>
<laughs> 다시 창업을 할 수 있었다면 전 조금 더 다른 선택을 할 수 있었을 것 같아요.
예비 창업자나 초기 창업자들이 할 수 있는 프로그램이나 정부 지원 사업이 많은데 일단 뭐 선정 여부를 떠나서 지원을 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는 조언을 드리고요. 왜냐면은 떨어지는 과정에서도 또 배울 수 있는 게 많더라고요. 심사역분이 한마디 해준 것도 굉장히 많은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준비가 덜 됐다 생각해도 일단 시도는 많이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고객이 아닌 다른 사람들의 의견에 크게 흔들릴 필요는 없다고 느끼는 게 인포뱅크 배치 프로그램 되기 전에 한 이십 개는 다 떨어졌거든요.
음.
그 마지막에 어쩌다 이 하나가 된 건데 심사역분들마다 보는 관점도 다른 거고, 제가 떨어진 거에서는 저의 아이템을 인정받지 못했지만 또 시장에서 반응은 또 다르니까 최대한 고객 의견에 집중하되 제삼자 의견에는 막 크게 흔들릴 필요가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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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 두 가지 조언을 해드리고 싶습니다.
각자 좀 어디까지 꿈을 꾸고 있는지 좀 들어보고 싶어요.
이전의 회사는 저희가 한 백억 value에서 exit를 했었어요.
음.
근데 이제 이번 회사는 최소한 일조에서 이조 이상의 가치를 가지고 아이피오를 하고 싶다. 그리고 그로부터 발생하는 어떤 메리트를 우리 주주들 그리고 우리 팀원들과 함께 쉐어하고 싶은 게 지금 현재 목표입니다.
사용하는 음악 데이터를 가장 많이 갖는 회사가 곧 앞으로의 하이브, 앞으로의 스포티파이가 될 겁니다. 오 년 뒤에 사용하는 음악 시대의 스포티파이가 될 것이다. 이건 저희가 항상 꿈꾸고 있는 모토이고 꼭 그렇게 만들겠습니다.
딱 그래서 산업안전 솔루션 하면은 무사퇴근이 생각날 수 있는 솔루션을 만드는 게 지금 제일 큰 목표입니다.
음. 근데 무사퇴근은 무사퇴근을 하나요?
네.
<laughs>
<laughs> 저희는 못해도, 네.
스타트업이다 보니까. 네.
네, 네.
저희들의 최종 목표는 수학에 대한 저희만의 수학 지표, 어떤 아이큐, 뭐 이큐, 뭐 이런 것처럼 수학적 어떤 지수를 가지게 만들어내자라는 게 저희 어떤 원대한 꿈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인포뱅크의 구십구 도씨 프로그램을 통해 배출한 이제 시드팁스 네 개의 회사 만나봤는데요. 네 가지 사업 다 너무 잘 설득이 돼서 와, 이렇게 실력 있으신 대표님들이 또 서로 알아보고 친하게 지내시는 거 보고 요즘에 스타트업 씬이 어렵다 어렵다 하지만 역시나 미래는 밝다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 하시죠. 네.